안녕하세요. 어쩌다 농부입니다. 지난번에 산세베리아를 같이 이렇게 심은 아이들인데 싹이 안 올라왔길래 오늘 한번 <laughs> 뽑아봤더니 이렇게 다 싹이 속에서 그 새뿌리가 내리고 있었어요. 얘는 조금 있으면 오히려 썩 올라올 것 같아요. 얘도 그렇고, 저는 완전 똥손인데 산세베리아는 그냥 심어만 놓으면 잘 되네요, 번식이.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아무리 똥손이어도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상토에 심어놓고 가끔씩 흙이 바짝 말랐을 때 그때 물 한 번씩 뿌려주면 이렇게 잘 되더라고요. 그냥 아무데나 <laughs> 구석에다가 놓아놔도 이렇게 잘 돼요. 너무너무 잘 커주는 산세베리아가 너무 고마워서 이렇게 찍게 되었답니다. 많이 많이 번식해갖고 이 아이들을 여기저기 방 구석구석 다 놓아서 우리 집이 아주 그냥 상쾌한 음이온이 많이 나오는 집으로 만들고 싶어요. 그리고 산세베리아 없는 분들은 거의 없으신데 그래도 또 과습으로 인해서 이렇게 많이 죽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동네 이웃분들한테, 지인들한테 나눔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. 잘 봐주시고 여태까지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